안녕하십니까. 칠곡경북대병원 신경외과 박기수입니다. 저는 뇌종양과 치료 가능한 치매 수술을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뇌종양은 뇌 내의 정상적인 세포와 다른 비정상적인 세포들이 증식하여 형성되는 종양입니다. 양성이거나 악성일 수 있는데 이 중 양성 뇌종양은 상대적으로 덜 침습적이고 재발 확률이 낮습니다. 하지만 악성 뇌종양은 주변 조직으로 빠르게 퍼지고 재발 확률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뇌종양의 정확한 원인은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유전, 환경적 요인, 방사선 노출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생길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뇌종양 중 증상으로는 두통, 구토, 시력 감소, 발음이나 움직임의 문제, 기억 상실, 갑작스러운 행동 변화 등이 생길 수 있으며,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는 뇌압 상승으로 인한 증상으로 의심될 수 있기 때문에 뇌종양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위해 엠알아이, 씨티 등을 찍어보고 필요한 경우 조직검사 등을 시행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뇌종양은 크게 원발성 뇌종양과 속발성 뇌종양으로 분류됩니다. 원발성 뇌종양은 뇌 또는 그 주변 조직에서 발생하는데, 예를 들어서 척수 같은 곳에서 시작하는 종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종양은 세포 유형과 위치에 따라 다양한 유형으로 분류가 되지만, 이제 예를 들어 glioma, 그다음에 meningioma 등 이런 어떤 원발되는 부위에 따라 명칭을 붙이고, 그 악성도는 양성부터 악성까지 다양합니다. 속발성 뇌종양은 뇌의 다른 부위에서 전이가 되기 때문에 그 원발하는 그 부위의 어떤 특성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가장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전이뇌암은 폐암, 유방암, 멜라노마, 신장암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뇌종양은 모든 연령대에 가능하지만 성인, 어린이, 심지어 신생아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연령대별 특징적인 종양의 유형과 위치가 존재하는데, 성인의 경우에는 전두엽, 측두엽, 관상엽 또는 후두엽 같은 뇌 전반에서 생길 수 있습니다. 급성 astrocytic glioma 또는 glioblastoma가 같은 악성 종양이 발생할 수 있는데, 성인 중에서도 사십에서 육십 세 사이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경향이 있고, 반면에 어린이의 경우에는 대개 중추신경계 후부 또는 소뇌 부위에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Medulloblastoma, 그 다음에 pilocytic astrocytoma 같은 어, 이런 명칭의 용어가 생길 수, 흔하고, 어린이들은 삼 세에서 십이 세에 비교적 많이 발생합니다. 수술, 방사선 치료, 화학 치료 등 또 필요한 경우에 표적 항암 치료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환자의 상태와 종양의 위치, 크기에 따라 위험성이 다르므로 전문가와 상의해서 치료법을 선택하는데요. 치료 후에는 일반적으로 몇 주에서 몇 개월간의 회복 기간이 필요합니다. 또 종양의 유형과 위치, 치료 방법에 따라 뇌종양의 재발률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종양 환자분들은, 특히 뇌종양 환자분들은 전문가와 상의해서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고 적절한 어, 외래 경과 관찰도 시행해야 되며, 필요한 경우에서는 심리적 치료, 재활 치료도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뇌종양 수술 후에는 여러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의 정도, 종류는 수술 위치와 종양의 크기, 유형, 그리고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뇌종양 수술 후 부작용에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첫째, 신체적인 증상, 둘째, 신경학적 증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지행동 증상 등이 있습니다. 첫, 신체적인 증상으로는 두통, 피로, 그 다음에 붓기, 감염, 출혈 등이 있고, 신경학적 증상에는 언어장애, 운동감각장애, 어지러움증, 균형장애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지행동 증상에 대해서는 기억상실, 조력 저하, 판단력 감소, 감정 변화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적절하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수술 후 정기적인 경과 관찰이 필요하고 수술 부위에 모니터링이 필요하며, 또한 정기적인 엠알아이, 씨티 검사들을 이제 시행합니다. 그리고 그에 맞춰 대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장애의 경우 이제 물리치료가 필요하고 언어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일상생활 기능 회복을 위해서는 작업치료, 그다음에 우울증에 대한 심리치료도 병행할 수 있습니다. 뇌종양을 특정하게 예방하는 방법은 알려져 있지 않으나 일상에서 방사선 노출을 최소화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흡연 시 담배 속에 함유된 유해 물질들을 피하고, 또한 일상 속에서도 금연을 통해서 전신적인 건강을 어, 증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사와 또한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의해서 그, 그 외 기질적인 진단된 병들을 어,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단 시 느끼는 것은 공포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진단하자마자 대부분 서울로 어, 큰 병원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뇌종양을 지역에서 수술하고 진료하는 저의 입장으로서는 어, 이런 경우가 굉장히 힘들고 오히려 환자들이나 보호자들에게 더욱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암을 수술하고 그 이후에 발생하는 외래 경과 관찰이나 항암 방사선 치료 등이 결국에는 지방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제 수술에 관한 어떤 후유증 합병증은 이제 서울과 지방은 거의 격차가 없습니다. 희귀 질환 이외에 특히 정말 드문 병 외에는 거의 대부분의 속발암이나 원발암에 대한 치료는 서울이나 저희가 치료 성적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항암 방사선 치료로 생길 수 있는 후유증 합병증 등이 결국에는 음, 서울 큰 병원에서는 사실 케어가 힘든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환자와 의사와의 관계에서 봤을 때는 지역에서 치료를 하는 것이 저 이제 생명 연장과 그다음에 환자분들의 어떤 라이프 퀄리티에 더욱 중요할 거라고 생각되어 꼭 이 부분을 명심해 주셨으면 합니다.